김인만입니다. 여기는 둔촌주공 재건축한 올림픽파크포레온 상가입니다. 상가 지하철 5호선 둔촌동역 내려서 바로 있는 상가인데요. 보시다시피 지금 입주장이기 때문에 아직은 이렇게 상가 공실이 제법 있는 상황입니다. 궁금하죠? 입주장인데 지금 어느 상황인지. 부동산 시장이 최근에 꽁꽁 얼어붙었다, 강남에도 뭐 2억 가격이 떨어졌다, 이런 얘기들이 나오고 있는데 12,000세대 입주 물량이 나오는 올림픽파크포레온 상황은 어떤 상황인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공실이 많은데 가끔씩 이렇게 현장 부동산들도 있는 것 같습니다. 현장 부동산 방문해서 부동산 시장 상황, 둔촌주공 올림픽파크포레온 상황이 어떤지도 살펴보고 얼마나 잘 지었는지 한번 구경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시간이 지나면 이 공실 상가들도 다들 꽉꽉 차겠죠? 올림픽파크포레온 단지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역시 멋지네요. 12,000세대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포레온. 저는 굉장히 궁금했거든요. 어떻게 지어졌을까? 들어오는 입구부터 아우 좋습니다. 주민 쉼터부터 골든 라운지도 보이고 2024년 11월 말에 사용 승인 받고 지금 시작을 했기 때문에 입주가 한창 진행 중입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 1단지 안을 둘러보고 있습니다. 1단지에서 4단지까지 12,000세대의 아파트고요. 다 아시다시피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아파트입니다. 지하철역은 두 개가 있죠. 지하철 9호선 둔촌 오륜역이 있고요. 제가 오늘 내린 5호선 둔촌동역이 있습니다. 두 개의 지하철역을 가지고 있는 아파트입니다. 1980년에 이제 둔촌주공이 만들어졌죠. 143개 동 5930세대 아파트였는데 재건축을 해서 최고 35층 85개 동 12,302세대로 다시 거듭났습니다. 엄청난 아파트고 아마 단일 규모로는 최대 규모 아닐까 싶습니다. 헬리오시티가 가락시영 재건축한 9510세대 아파트인데 헬리오시티를 뛰어넘는 12,000세대의 어마어마한 매머드급 단지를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올림픽파크포레온 1단지에서 2단지 넘어가고 있는데요. 우와, 지하 주차장도 어마어마하게 멋있네요. LED로 굉장히 멋있게 만들어져 있습니다. 단지가 워낙 커서 이제 1단지에서 2단지로 넘어가는데 우리가 제일 궁금한 가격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2025년 1월, 지금입니다. 1월 8층이 25억 최고가 거래가 됐습니다. 아니, 계엄, 탄핵으로 정치적 불확실성에 트럼프 불확실성 이런 건 전혀 안 먹힌단 말입니까? 둔촌주공에서는 먹히지 않습니다. 올림픽파크 포레온에서는 이런 정치적 불확실성, 경제 불확실성 아무 소용이 없는 것 같습니다. 와, 여기는 딴 세상인가요? 25억 신고가, 이 분위기에 신고가가 나왔고요. 2024년 12월 17층이 24억 9,082만원 거래가 됐고, 오, 엄청납니다. 작년이죠. 이제 6월, 2024년 6월에도 21억 거래가 됐고, 4월에 22억, 21억, 22억 뭐 이렇게 거래가 되다가 입주하고 나서 24억, 25억 찍었습니다. 와, 굉장하고요. 전용 59도 가격이 엄청납니다. 2024년 10월 30층이 19억 2,500만원 최고가 거래가 됩니다. 아, 이게 지금 분위기, 부동산 시장 분위기, 강남이 뭐 2억 떨어졌다라는 뉴스들이 나오는데 그런 분위기와 전혀 다른 새로운 세상을 지금 보고 있습니다. 지금 입주 기간이기 때문에 이삿짐 차들도 보이고요. 좀 시끄러운 소음들도 들리지만 입주가 끝나면 이제 안정을 찾을 것 같고요. 한때 2022년 12월만 하더라도 난리가 났었잖아요. 금리가 올라가면서 일반 분양가 전용 84가 13억대에 나왔음에도 미계약이 나왔습니다. 그때 분위기 자체가 워낙 얼어붙었기 때문에 직격탄을 받았고요. 올림픽파크포레온, 이 포레온 덕분에 미계약이 나는 덕분에 13 대책이 발표가 되죠. 2023년 13 대책이 발표돼서 이제 규제 지역들, 강남 3구, 용산구 빼고 규제 지역들도 풀리는 그런 일들이 발생을 했습니다. 그 당시에 뭐 논란이, 제가 3프로TV 가가지고 아, 괜찮다, 13억대에 전용 84 아파트, 34평 아파트, 지하철역이 2개 있고 평지에 대단지 아파트 좋다 라고 했다가 욕을 엄청나게 먹었죠. 이 투기꾸나, 건설사 앞제비냐 뭐 이런 욕을 많이 먹었던 기억도 납니다. 그 당시 뭐 주황 비유 논란도 있었고요. 여러 가지 논란이 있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우뚝 솟았네요. 대단합니다. 더 놀라운 사실 제가 알려드릴까요? 현장 부동산에 방문을 했는데 저는 깜짝 놀랐습니다. 뒤로 자빠질 뻔 했는데요. 왜냐? 1월에 신고가 25억 나왔다고 했잖아요. 아직 뜨지는 않았는데 27억이 거래가 됐다고 합니다. <laughs> 야, 이거 27억은 너무한 거 아니야? 전용 84가 그래도 강동구인데 아무리 송파 가까운 올림픽 공원 가까운 곳이라고 하더라도 27억 거래가 됐다고 하니까 이제 조만간에 뜰 것 같습니다. 손님이 와서 물건을 콕 찍어서 이제 27억 물건이 거래가 됐다고 하는데, 와, 27억. 야, 근데 솔직히 27억 정도면 차라리 그냥 강남으로 서초구나 강남구로 진출하는 게, 물론 신축 아파트들은 훨씬 더 비쌉니다만 그래도 27억 정도면 강남 진출 가능하거든요. 아, 엄청납니다. 이게 입주 프리미엄, 신축 프리미엄인지 아니면 정상적인 시세로 자리를 잡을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그래도 지금 같은 안 좋은 분위기, 불확실성이 덮친 거래가 실종이 되고 호가가 떨어지는 분위기에 신고가가 25억 나왔고 또 안 떴지만 27억이 거래가 됐다는 건 아무튼 포레온 정말 대단합니다. 우리가 27억 주고 포레온 쉽게 살 수는 없습니다만 부다방TV 이렇게 보시고 눈 호강이라도 제대로 하시기 바랍니다. 이게 겨울이어서 그렇지 봄에 여름에 오면 더 멋있을 것 같고요. 제가 꽃피는 봄에 한 번 더 방문해서 또 멋진 모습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주민 쉼터에 제가 올라왔는데요. 아, 멋있습니다. 멋있고요. 주민 쉼터에서 한번 멋지게 경치 한번 구경하시죠. 아파트 잘 지었죠? 아, 여기 분수에 물이 흐르고 꽃이 피는 봄, 여름이 되면 정말 멋있을 것 같습니다. 오늘은 둔촌주공을 재건축한 올림픽파크 포레온을 임장을 했는데요. 지금 2단지 안을 거닐고 있는데 저기 멀리 4단지도 보이는데 단지가 너무 커가지고요. 오늘 다 이렇게 모습을 담을 수는 없을 것 같고 다음에 꽃 피는 봄이 오면 나머지 모습들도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단지 안에 이렇게 초등학교가 있는데요. 초등학교 주변이 로얄동이라고 합니다. 선호도가 높다고 하네요. 단지가 너무 커가지고요. 끝이 안 보일 정도로 긴 길이 보이는데, 아, 진짜 스케일이 어마어마하고 무엇보다 놀라운 건 부동산 시장 한파 불확실성, 정치적 불확실성과 미국 트럼프 불확실성이 덮치면서 거래도 얼어붙고 호가도 떨어지는 와중에 올림픽파크 포레온은 신고가가 나왔고 아직 나오진 않았습니다만 25억 찍고 27억까지 거래가 됐다고 하니까 이거는 무슨 이게 딴 세상인가요? 완전히 새로운 세상을 보고 있는 듯한 느낌이 듭니다. 이게 정상적인 시세로 자리를 잡을지 어떻게 될지는 좀 지켜봐야 되겠습니다만, 최근에 헬리오시티를 다녀왔을 때도 헬리오시티도 거래가 꾸준히 된다라고 했기 때문에 신축 아파트의 힘인 것 같습니다. 서울의 희소성이 있는 강남 3구, 강동구, 강남 4구까지 신축 아파트의 힘이 이렇게 대단한지 저는 몰랐고요. 아, 여기 조경도 멋있네요. 아, 정말 멋진 아파트 오늘 눈호강 제대로 하는 것 같습니다. 마음에 드시죠? 아, 오늘 힐링하시고 오늘의 내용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